여러분, 제가 한 삼 일 전부터 코맹맹이 소리가 너무 심한 거예요. 근데 지금처럼 목이 엄청 갈라지는 상황은 아니었고 감기인가 이러고 감기약을 먹고 혹시 모르니까 코로나 자가키트를 매일매일 했어요. 그때는 계속 음성이 나왔는데 어젯밤에 약간 코맹맹이 소리가 좀 심해진 거예요. 집에서 자가키트로 목이랑 코를 둘 다 찔렀는데 그때도 음성이 나왔어요. 그 다음날에 출근하기 전에도 자가진단 키트로 찔렀는데 그때도 음성이 나왔어요. 건너편 이비인후과에 가가지고 자가키트를 그 신속항원을 했더니 거기서 양성이 나온 거예요. 계속 자가진단에서는 음성 나오더니 제가 올해 일월 말에 한번 걸렸었거든요. 그래서 설날 그때는 이 주 동안 자가격리였으니까 한 거의 십오 일을 자가격리를 했어요. 설날에도 저 집에 혼자 있고. 아, 그랬는데 면역력이 약해지는 사람은 한 번 더 걸린다고는 얘기를 들었는데 내가 또, 또 걸릴 줄 몰랐지. 그냥 진짜 미각이랑 후각 안 잃는 거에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목 아플 때 아이스크림 먹으면 도움된다 해서 이거 먹으려고요. 음. 지금 상태가 조금 괜찮은 것 같아서 빨래도 돌리고 집안일 좀 했어요. 구독 쾅! 좋아요 쾅! 오늘은 격리 삼 일차 아침이에요. 목소리가 좀 많이 돌아왔고 어젯밤에 엄마가 잠깐 집에 들려서 이거 해줘가지고
타이밍이 안 맞아서 다행이죠. 가끔 그런 생각해. 그때 교수님.
이, 뭐야? 음, 맛있다.
금요일이에요. 자가격리 오 일째. 오늘 딱 일어났는데 갑자기 진짜 햄버거가 너무 땡기는 거예요. 아니, 코로나 걸렸을 때 탄산이랑 술을 먹으면 안 좋다는 거예요. 바닐라 셰-, 쉐이크 시켰어요. 오늘 회식인데 소고기 먹는다는데 나는 가지도 못하고.
난 눈치가 없어서 왕따라 치고 언니는 왜 왕따야? 거의 찾아볼 수 없었어.
우는 거야?
아닌데요? 알러지 같습니다. 네.
시청자는 가만히 있는데 먼저 우는 게 기자냐?
오늘은 육 일째 되는 저녁이에요. 상태는 진짜 많이 호전됐고 목소리도 조금 코맹맹이 소리가 나긴 하는데 목 아픈 것도 많이 좋아졌고 약간 살짝살짝 가래 끼고 기침은 살짝 하는 정도? 갑자기 떡볶이가 먹고 싶어서 떡볶이 했어요. 이제 출근해야 되는데 아, 출근하기가 너무 귀찮은데. 일주일간 짧디 짧은 방학을 지냈더니 너무 하기 귀찮나 버리잖아.
수고하네. 이거 서울 딸내미 거 아니야? 우리 보라? 아이고, 수고야. 응, 길 조심이야.
구독 쾅! 좋아요 쾅! 오늘은 자가격리 마지막 날이에요. 근데 다행히도 양성 판정 받기 하루 전날에 지니 언니를 만나서 놀았는데 지금 지니 언니도 계속 음성 나오고 몸 진짜 겁나 괜찮다고 그러고 같이 일하는 직원분들도 저랑 그 양성 판정 받은 날 같이 점심을 이렇게 먹었는데 다들 괜찮대요. 제가 면역력이 좀 약골이었나 봐요.
진짜 제 주변 사람들 다 괜찮아서 다행이에요. 그럼 오늘은 진짜 집안 청소하고 방금 빨래도 널었거든요. 드라마 보고 그렇게 하루를 지-, 보낼 것 같아요. 내일도 출근이야. 우와. 출근은 너무 싫은데. 일주일 쉬고 출근하려니까 더 싫은 거 있죠. 아. 그러면 저는 이제 자가격리가 끝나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